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서 11절 말씀을 가지고 성령의 은사로 일합시다 하는 말씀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성령의 선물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는 이들에게 주시는 것은 성도들의 삶 속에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바울은 이 선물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르게 알리기를 원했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고린도전서 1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고린도전서 12장 3절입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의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함이라고 고린도전서 12장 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12장은 은사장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가 여러 다양하게 성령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이 지혜와 지식의 은사가 있습니다. 이 지혜, 소피아, 실제적인 적용을 지식, 그노시스, 이론적인 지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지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있는 이 비밀을 설명하는 데 쓰이는 용어로 이해되고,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것, 고린도후서 10장 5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말씀하고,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은 빌립보서 4장 8절에 말합니다. 결국 은사는 성령의 조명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결합되어 성령께서 가르치는 사역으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데 사용됩니다. 지혜는 또 사도와 선지자들을 만들고 지식은 교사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또 은사 중에서 믿음과 신유 그리고 능력의 은사가 있습니다. 다른 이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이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이에게 한 은사가 개인 개인에게 집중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믿음은 모든 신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지만 로마서 1장 17절 말씀, 이 본질의 믿음은 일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제한된 은사도 의미합니다. 이는 바울이 그 8장 2절에서 일반적인 믿음과 특별한 은사로서의 믿음을 구분하고 있는 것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신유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를 또 주시기도 합니다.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의 마음과 정신의 치료까지 치료를 위해서 주시는 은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능력을 행하는 은사를 약속하셨습니다. 이 은사는 믿음과 병 고치는 은사와 또 본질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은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지체들에게 주신 이 특별한 역량으로 이 자연의 법칙을 초월한 아주 기적적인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해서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게 하는 은사입니다. 또 은사 중에 영을 분별하는 영, 이 분별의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이에게는 예언을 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을 분별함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이 예언의 은사는 하나님의 계시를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은사로, 바울은 예언을 하나님께서 교회를 가르치기 위해서 베푸신 가장 큰 은사 중의 은사로 보았습니다. 예언은 교회를 신앙의 기초 위에 세우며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말씀을 설명해 줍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언이란 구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계시가 완결된 현재에 있어 예언이란 예언의 말씀인 성경을 바로 이해하고 가르치며 이 현재의 삶에 적용시키는 것을 가리킵니다. 계시록 1장 3절 말씀입니다. 영들 분별의 은사는 교회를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으로부터 보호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발로입니다. 영들을 분별하는 은사는 어떤 현상의 이면에 있는 이 정치, 정신적인 영향을 간파하는 능력으로 특수한 사람들에게만 주어지기도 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에 거짓말하는 영이 들어있는 것을 알았고, 사도행전 5장 1절 10절 말씀이죠. 마술사 시몬의 마음이 악독하고 불의한 영에 얽매여 있는 것을 간파했습니다. 사도행전 8장 23절 말씀. 이러한 은사를 활용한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고 주장하는 어떤 행위가 신적인 것으로 혹은 인간적인 것인지 아니면 사탄으로부터 나는 것인지를 확실히 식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이 방언의 은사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필요할 때 주십니다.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신다니라 했습니다. 이 사람의 언어, 흩어진 언어, 인간의 제약으로부터 비롯된 저주, 하나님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축복의 한 증거로 말을 통일시켜 주십니다. 사도들이 말을 할 때 그곳에 모인 각기 다른 지방의 사람들이 자기의 말로 받아들입니다. 각종 방언, 말함의 각종에 해당되는 헬라어에 되는 혈통, 또 민족, 종류 등을 의미하므로 이 방언의 종류가 여러 가지임을 가르치고 또 각 민족들이 사용하는 언어였음을 시사합니다. 방언은 고린도 교인들이 가장 자랑으로 삼았던 은사 가운데 하나로 고린도 교회의 이 방언의 형태는 각기 다른 민족이 사용하는 언어뿐만 아니라 이 통역의 은사가 필요했습니다. 통역의 은사. 이 통역의 은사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방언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경우에 이 방언에서 유익을 얻고자 한다면 이 방언을 통역할 사람이 있도록 성령의 통역 은사를 구해야 할 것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방언이 그 자체로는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않으므로 자제할 것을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은사는 교회에 유익이 도모할 수 있어야 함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소년이라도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는 은사들을 허락하실 뿐만 아니라 그 뜻대로 사람에게 나눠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선물로 준비해 놓으신 이 은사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필요한 은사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유익하게 만들고 공동체를 든든하게 세우는 데 필요합니다. 성령 충만의 축복 속에서 그의 은사를 받아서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고 능력 있는 성도의 삶을 사시려면 여러분도 성령의 은사를 구해서 그 은사 충만함으로 은사를 가지고 성공적으로 이 땅에 살면서 교회의 복음 전파에 사역에 유익을 주면서 또 이 땅에 살면서 하시는 모든 일에 지혜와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축복받는 그런 은사의 활용도 필요합니다. 성공적으로 성도들이 이 은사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은사 사용을 잘하여 하나님의 사역에 큰 뜻을 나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